안녕하세요. 미주리 대학교에서 학부생으로 재학 중이고 SLT 발로란트 팀에서 감독으로 일하고 있는 소성민이라고 합니다. 한 발로란트 아마추어 팀에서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에 나가서 플레이오프까지 진출한 경험이 있었는데, 그때 되게 선수들이 경기하는 걸 보고 좀 재미를 느끼고 흥미를 느껴가지고 이후에도 이제 e스포츠에서 커리어를 쌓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리오 컴퍼니라는 플레이어 에이전시에서 에이전트로서 1년 동안 업무를 했었고, 팀 리오에서 팀 매니저와 팀 코치를 동시에 업무를 맡아서 진행을 했었고요. 정규과정 통해서 재학하게 된 미주리 대학교에서도 저희 학교 대표팀 코치를 맡았었고요. 이후에는 지금 한국에 와서 SLT라는 발로란트 팀에서 감독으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저희 미주리 대학교에서는 발로란트, 오버워치 여러 종목에서 저희 영어로 이제 varsity라고 부르는데 대표팀들을 운영을 하고 있고, 학교 대표 선수, 코치, 관리가는 팀 사이드의 매니저들까지 있는데, 제가 그 중에서 이제 발로란트 팀의 감독이자 코치로 학교에서 활동을 했었고요. 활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학교에 이제 이름을 걸고 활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장학금을 지급받을 수 있고, 또 미국이 여러 게임에 있어서 대학 리그가 잘 형성이 돼 있는 편이기 때문에 대학 리그에서 어느 정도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선수로도 코치로도 그런 여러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제가 e스포츠로서 뭐 선수가 될 수도 있고 코치가 될 수도 있고 e스포츠 종사자가 될 수도 있는데, 그 과정 속에서 정규 과정을 통해서 유학이라는 선택지를 하나 더 가지고 있으면은 앞으로의 커리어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선수나 코치로서의 길을 걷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규 과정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디까지나 이제 e스포츠고 이제 선수, 코치라는 것들이 경쟁적인 직업이고 어쩔 수 없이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잘해야지 그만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거고, 일반적인 직장이나 회사보다도 훨씬 이제 경쟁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택지를 넓혀두는 판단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런 선택지를 넓히기 위해서라도 뭐 정규 과정이나 아니면 굳이 정규 과정이 아니더라도 본인의 은퇴 후 커리어나 내가 선수로서 그렇게 큰 성공을 하지 않았을 때 대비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저는 정규 과정으로서 그 대비책을 마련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프로게이머라는 커리어를 고민하고 있는 고등학교 졸업을 하지 않은 그 나이대 학생들에게 좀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우리가 인지도 있는 프로게이머였음에도 불구하고 은퇴 후에 쉽지 않은 인생을 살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프로게이머를 하는 데 있어서 은퇴 후 커리어에 신경을 쓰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고, 그때 제가 당시에 e스포츠를 하느라 학업에 그렇게 충실하지 않은 편이었고 학업과 e스포츠가 시간적으로 충돌되는 면이 많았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은 사실 좀 이 정규 과정이라는 걸 처음 들으셨을 때 학업과 e스포츠를 동시에 할 수 있으면서 제가 아까 설명했던 좀 백업적인 요소가 되는 것에 동의를 해주셨어가지고 저는 부모님을 설득하는 데에는 크게 무리가 없었고요. 왜냐면 제가 이미 이쪽에 진로를 가고 싶어 하는 거를 부모님께서 이미 알고 계셨기 때문에 오히려 이 진로를 택하는데 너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구나 라는 거를 바로 인지를 해주셔가지고 부모님을 설득하는 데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제가 일단 지금 학교를 다니고는 있지만은 저는 사실 코치로서 어느 정도 성공을 해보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 다만 이제 제가 아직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고 학교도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다시 학교에 돌아가서 내가 프로코치 경험을 했던 걸 살려가지고, 물론 높은 수준의 학업 역량하고 높은 수준의 이제 실전 경험을 동시에 가지고 있으면은 또 저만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길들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일단 프로코치로서의 경험을 충분히 한 다음에 다시 학교에 돌아가서 학업을 마치고 싶다는 기본적인 목표가 있습니다.